안녕하세요. 대리효도와 효도가 뭔지도 제대로 구분 못하는 남편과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어릴 적에 한 동네에서 자란 사이였어요. 집안끼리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는 아니었지만 동네가 좁았다 보니 이야기는 몇 번 들어봤던 집이었죠. 게다가 시댁이 당시 동네에서 엄청 유명한 집이었거든요. 다만 좋은 쪽으로 유명한 건 아니었어요. 한동안 동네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게 만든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지금은 연락도 되지 않는 남편의 친아버지가 당시 다른 사람과 눈이 맞아서 야반도주를 해버린 사건이었죠. 그냥 바람나서 집 나간 거면 며칠 구설수에 오르내리다 말았을 일인데 문제는 눈이 맞았다는 그 상대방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희 시어머니의 오촌이모 되는 분이라는 게 문제였죠. 학렬상 시어머니한테 이모이긴 하지만 나이 차이가 5살인가 밖에 나지 않았다고 해요. 동네가 좁았을 뿐 집성촌도 아니었고 그냥 우연찮게 한 동네 살았다 뿐이지. 사실 친척 관계라도 시어머니와 그분이 집안끼리도 썩 친한 관계조차 아니었답니다. 시어머니도 남편도 그때의 사건에 대해선 입도 뻥끗하지 않는데도 제가 이 정도까지 알고 있다는 건 당시에도 어렸던 제가 이 정도로 자세하게 기억할 만큼 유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그 사건을 계기로 시어머니는 동네 사람들 보기 쪽팔려 어떻게 살겠냐며 어디 먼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었죠. 당시 제가 남편하고 나이차도 있었고 집안끼리도 친한 사이도 아니었다 보니 그렇게 이사를 떠나간 뒤로는 소식도 모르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성인이 되면서 우연찮은 기회로 재회를 하게 되었던 거죠. 처음에 서로를 알아봤던 것도 아니었고요. 연애 시작 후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어느 동네 살았었다 하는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때서야 남편 집안이 한 동네에 같이 살았던 그 소문의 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저나 남편 두 사람 다 그때의 일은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20년이나 더 지난 일이기도 하고 사실 남편 아버님이 잘못한 거지 시어머니는 따지고 보면 피해자나 마찬가지였잖아요. 게다가 저희 집도 남편네가 이사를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더 좋은 환경에서 저를 공부시키겠다는 이유로 서울로 이사를 했어요. 어릴 적에 살았던 그 동네는 더 이상 저희한테는 아무 관련이 없는 동네나 마찬가지였으니 저희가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그때의 일이 저희 관계에 영향을 주는 일은 없었죠. 아니, 없다고 생각했다는 말이 더 맞는 말이겠네요. 남편과 연애를 시작하고 1년쯤 지났을 때 양가에서 저희가 연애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결혼할 나이이기도 했고 저희 집에서도 제가 연애한다는 걸 알게 되니 이번에는 결혼을 하는 거냐며 알게 모르게 압박을 주기 시작했죠.
마침 그때쯤 남편도 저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내왔고요. 저도 남편이랑 연애하면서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봤던 적도 몇 번 있었다 보니 그렇게 자연스럽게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도 아들이 결혼한다니 엄청 기뻐하셨는데 문제는 처음 결혼 허락을 받는다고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저희가 같은 동네에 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부터 시어머니의 반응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남편 딴에는 인연도 이런 인연이 없다는 식으로 너스레를 떨면서 꺼낸 말이었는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때의 그 과거가 동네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던 그 시절이 트라우마처럼 남아있었기에 결코 환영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저야 워낙 꼬맹이 시절이었으니 그렇다 치더라도 저희 부모님은 시어머니와 같은 세대였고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사실관계를 떠나서 당신을 두고 뒤에서 호박씨를 까던 동네 사람들 중에 한 명처럼 느껴졌을 테니까요. 그날 대놓고 이 결혼을 허락 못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지는 않으셨지만 저희 집과 사돈을 맺기 꺼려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제 결혼은 물 건너갔구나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연애하는 내내 본인은 아니라고 부정했지만 시어머니를 향한 남편의 애틋함은 남달랐거든요. 어머니가 아버지도 없이 혼자 힘으로 나를 키우는데 엄청 고생하셨다 하는 이야기를 몇 번 했었고, 나도 이제 다 컸으니 어머니가 이제 당신 행복을 찾으시면 좋겠다는 식으로 자주 말을 했었어요. 만약에 시어머니가 이 결혼은 허락할 수 없다고 나오면 아마도 남편은 시어머니 뜻을 거스르지 못하겠구나 싶었고, 상견례 날짜를 정해야 하는데 도통 날짜를 주지 않았던 시어머니를 보니 제 예상이 어느 정도 맞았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제 예상을 깨고 남편은 저와의 결혼을 포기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를 설득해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렇게 양가 상견례를 하게 되었죠. 상견례 당일 시어머니는 콕 집어서 다른 건 몰라도 그때 당시 같은 동네에 살았던 사람들은 되도록 결혼식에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먼저 말을 꺼내왔어요. 저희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사를 갔고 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지내는 사람들은 없으니 크게 걱정 마시라는 친정어머니의 대답을 듣고 시어머니도 많이 안심하는 눈치였습니다. 상견례 후 친정어머니께서는 시어머니가 제가 같은 동네 살았던 사람이라서 무작정 결혼을 반대하는 건 줄 알았는데 결혼식장에 동네 사람들 다시 만나는 게 싫어서 저랬던 거였구나 하고 다행이라고 하셨죠. 괜히 반대하는 결혼 억지로 시켜서 귀한 딸 시어머니 눈치 보면서 살게 만드는 거 아니냐고 내심 걱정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별거 아닌 이유였지만 어머니 반대에도 끝끝내 결혼 허락을 받아낸 사위도 든든하고 우리 딸 이쁨 받으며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다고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정어머니 말처럼 저도 똑같이 순탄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될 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그 생각이 틀렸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 성격이 정말 보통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같은 동네에서 살았던 말았던 시어머니 과거를 알았던 몰랐던 간에 그냥 인간적으로 볼 때 심적인 여유가 전혀 없이 날카롭기만 한 사람이었어요. 오죽하면 남편 아버님이 얼마나 시달렸으면 야반도주까지 하게 되었을지 이해가 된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운 나쁘게도 마침 눈 맞은 상대방이 시어머니의 오촌이모였을 뿐 그 누구였어도 다른 사람 찾아서 새살림 차릴만도 하다 싶을 정도로 사람을 숨도 못 쉴 정도로 압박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셨죠. 어머님과 저 사이에서 중간 역할 하나만큼은 제대로 해줄 거라고 믿었던 남편마저 결혼하고 나니 곧바로 태도를 달리했죠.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기거든 무조건 아랫사람인 며느리가 숙이고 들어가는 게 맞다는 식으로 문제를 직면하지 않고 피하려고만 해왔어요. 제가 뭐 대단한 걸 바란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기 어머니 끔찍하게 생각해주는 효자 아들이었다 보니 신혼집도 시댁에서 가까운 곳으로 구했었어요. 그 덕에 일주일에 최소 3번은 시댁에 다녀와야 했고 남편 편하게 드러누워 쉬는 동안에도 저는 시어머니를 대신해 시댁 집안일을 대신 해야 했습니다. 시대가 요즘 같지 않았던 제가 며느리도리를 하는 게 당연하게 여겨지던 때였다 보니 시댁에 자주 들락거리며 집안일을 해야 했던 것에 불만을 가졌던 건 아닙니다. 다만 시어머니는 제가 좋은 마음으로 도와드려도 단 한 번을 제가 해놓은 결과물을 만족해하는 법이 없으셨죠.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일단 며느리 손길이 닿기만 하면 콩이 아니라 팥으로 하는 거라고 잔소리를 늘어놓는 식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서 인정을 받고 싶던 것도 아니었고 칭찬 한마디 안 해주는 게 서운했던 게 아니었죠. 단지 남편이 시어머니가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걸로 저한테 생트집을 잡고 저를 못 살게 굴 때 그때 한 번만 제 편에 서서 어머님께 한마디만 해줬었으면 싶었어요. 정말 별것도 아니었는데 남편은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면 다른 며느리들도 다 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유난이냐. 우리 어머니 같은 시어머니도 따로 없다고 직장 동료 누구 이야기를 하면서 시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고된 시집살이를 참는 사람들도 있는데 너 정도면 운 좋은 줄 알라는 식으로 제게 참고 살기를 강요했습니다. 참고 넘어가서 끝날 일이었으면 참았겠죠. 처음에는 저도 참아도 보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려고 해보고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할수록 시어머니는 제가 꼬리를 내렸다고 생각하셨던 건지 저에게 더 모질게 굴기 시작했죠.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언젠간 제 진심을 알아주지 않겠나 생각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그런 마음가짐도 점점 옅어지기 시작했어요. 한때는 그냥 확 이혼을 해버릴까 하는 생각을 가졌던 적도 있었죠. 요즘이야 또 이혼한 게 흠이 아니라고 하지만 그 당시는 사회적 분위기가 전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땐 이미 아이들이 태어난 뒤였다 보니 이혼녀 딱지 달고 애 키우며 받을 주변의 시선도 또 아이들이 견뎌내야 할 주변의 손가락질도 걱정이 돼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다 보니 언젠가부턴 상처에 딱지가 생겨 굳은 살이 생기는 것처럼 시어머니 잔소리가 당연하게 느껴져서 상처가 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저한테 잘해주면 그게 더 걱정스러울 정도였죠. 그렇게 되고 나서부터는 시어머니가 무슨 말을 해도 덤덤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고, 그리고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라고 나서는 일부러 직장을 구해서 맞벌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일 핑계로 매일같이 들락날락해야 했던 시댁에도 발길을 최대한 끊기 시작했고요. 불행이라고 해야 할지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당시 남편이 회사에서 간당간당하던 시기라 제가 일하는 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맞벌이를 시작하면서 저도 바쁜 삶을 살아야 했다 보니 시댁에 관련된 일에 관해선 전부 남편 보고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남편에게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했다, 뭐 그런 거창한 이유 같은 건 하나도 필요 없이 딱 하나, 시어머니 때문에 받아야 할 스트레스가 사라지게 된 게 제일 좋았습니다. 다만 맞벌이하면서 경제적으로 조금 숨통이 트이게 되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물심양면적으로 퍼주는 건 열받는 일이긴 했네요. 그래도 이제 나도 버니까 그냥 그 얼마 안 되는 벌이로 내면의 평화를 샀다고 생각하자 하고 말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여태껏 잘 살아왔어요. 매주 몇 번씩 시댁 가서 시달리고 잔소리 듣고 하는 일이 없으니 시어머니와 관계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죠. 물론 거기에는 남편이 매달 100만 원씩 퍼주던 금전적인 지원이 있기도 했지만 만족스러운 나날들이었어요. 아이들도 엇나가지 않고 제 속 한번 썩히지 않고 착하게 자라주었고요. 그런데 지난해 여름부터 다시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기에 불이 나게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맞벌이 시작한 이래로 시어머니 부양을 가장한테 떠넘긴 게으른 며느리라며 개인적으로는 연락 한 통 없으셨던 분이 노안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오늘은 여기가 아프다, 오늘은 또 저기가 아프다 하면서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쉴 틈 없이 해대셨어요. 예전이었다면 꼼짝도 못하고 앓는 소리 끝까지 다 들었겠지만 저도 예전에 제가 아니었으니 한마디 했죠. 어머님 아프시면 병원에를 가셔야지 저한테 전화하신다고 아픈 게 없어지냐고요. 집 근처에 병원이 없는 것도 아니고 큰 병원 가고 싶으면 애들 아빠한테 연락하셔서 한번 날 잡고 다녀오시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 대답에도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몇 날 며칠을 몸이 안 좋다는 이야기로 계속해서 전화를 해대셨어요. 견디다 못한 제가 남편한테 어머님 모시고 병원 좀 다녀와 보라고, 일하는데 전화 받는 것도 이제 눈치 보여서 못하겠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남편 직장 특성상 중간에 시간을 비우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그에 비해 제 직장은 일하는 중간에 개인 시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상대적으로 탄력적인 부분이 있었고요.
게다가 남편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고 있었고 그 덕에 차는 제가 쓰고 있었기도 했거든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남편이 부탁하면 한두 번쯤은 시간 내서 어머님 모시고 병원에 다녀올 생각도 갖고 있었죠. 하지만 남편은 무슨 고집이었는지 저한테 병원의 병 이야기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저도 남편이 시어머니가 꾀병을 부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앓는 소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루에도 두세 번씩 전화가 오는 등 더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부탁해오길 기다리다간 제가 제명에 못 살 것 같아서 결국 제가 포기하고 시어머니한테 병원 예약해놓을 테니 저랑 한번 다녀오시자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 제 제안에 시어머니는 너는 눈치가 없는 거냐 아니면 알고도 모르는 척을 하는 거냐 하면서 한마디를 하더군요. 저도 마지못해 가자고 꺼낸 말이었고 본인이 안 가겠다는데 제가 억지로 끌고 갈 필요도 없어졌으니 오히려 잘 됐구나 싶었죠. 길게 설명할 것도 없이 그런 병원에 가야 할 정도로 아프신 건 아닌 것 같으니 그렇게 알겠다고 말하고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이 여기저기 다 아프다 하시면서 병원은 안 가시겠다는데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병원 모시고 가겠다는 말 정도면 충분히 제 할 도리는 다 했다 싶었고 그 뒤로 시어머니한테 걸려오는 전화는 전부 무시해버렸습니다. 이따금씩 전화 한 통 받아서 병원 가시고 싶으면 그때 전화하시라고 대답하기도 하고 바빠서 통화 못한다 그러고 다시 끊어버리는 식으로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최대한 피했어요. 이것도 처음엔 말 못할 만큼 스트레스였는데 워낙 시어머니 이러는 거에 이골이 났다 보니 익숙해지더라고요. 나중에는 제가 너무했나 싶은 죄책감마저 사라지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동안 그렇게 몸성한 곳이 없다고 불평을 하던 게 사실은 제 입에서 직접 모시고 살겠다는 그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 꺼낸 밑밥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런 식으로 시어머니 연락을 피하기 시작한 지 2달이 조금 안 되었을 때쯤 남편이 저한테 합가 이야기를 먼저 꺼내왔거든요. 어머니 몸이 예전 같지가 않으신 것 같은데 이제 우리 집에서 모시고 살면 어떻겠냐고 말이죠. 난데없는 합가 제안에 어이가 없었죠. 이제 애들 둘 다 대학 보내고 저도 제 나름의 커리어 쌓으면서 편하게 살 때가 되었는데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제 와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겠냐고 직설적으로 대답했어요. 애들 대학 보내고 이제 제 인생 사는 건 둘째치더라도 그동안 시어머니와 저희 관계를 생각해보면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였기도 했고요. 그런데 남편 반응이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는 표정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멀뚱멀뚱 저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뭘 사람을 그런 표정으로 보고 있느냐고, 여태까지 어머님하고 나하고 관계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 아니냐고 따져 물었더니 뭐가 마음에라도 안 드는 것 마냥 어금니만 꽉꽉 깨물고 있다가 입을 열더군요.
남편은 혹여나 제 심기라도 건드릴까봐 눈치 보면서 조심조심 말을 꺼냈지만 막상 제가 시어머니를 모셔야 하는 이유는 설명 못하고 이상한 딴소리만 주절주절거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이 요즘 몸이 안 좋으신 건 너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면서 핸드폰으로 주섬주섬 뭘 검색하더니 지나간 뉴스를 하나 틀어주더라고요. 뉴스는 노인 고독사에 관한 기사였어요. 어머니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데 혼자 저렇게 지내고 계신 거 보면 마음이 찢어지듯 아프다면서요. 우리가 예전처럼 시댁에 자주 왕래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며 요즘 부쩍 외롭다는 말도 자주 꺼내시는데 둘째도 대학 가고 그러니 집에 방도 남지 않냐며 이참에 어머님 오시라고 해서 같이 살면 좋겠다 하면서 대놓고 합가하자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래? 하는 표정으로 아무 대답도 안 하고 남편 얼굴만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었죠. 제가 무반응으로 나오니 남편은 점점 똥줄이 타기 시작했는지 온몸을 베베 꼬면서 나름대로 이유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올해로 나이가 몇인데 살아봐야 얼마나 더 사시겠냐며 괜히 이렇게 따로 지내다가 만에 하나 어머니가 어떻게 잘못되시기라도 한다면 나도 나지만 네 마음도 편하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고 당신 말이 다 맞다고 동의해줬어요. 가뜩이나 가족이라고는 당신 하나밖에 없고 아들 하나만큼은 그렇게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지 않냐고 당신 마음 다 이해한다고요. 아들 혼자 보내고 20년 동안 혼자 지내셨는데 이제 자식돌이 할 때가 된 건 맞는 말이라고요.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온몸을 베베 꼬면서 이말저말 짜내기만 하던 남편 얼굴 표정이 입에 귀에 가서 걸리는 게 다 보이더라고요. 일단 첫째가 내년에는 군대를 가야 할 테니 그 방을 비워서 어머님 쓰라 그러고 애들은 그때까지 한 방을 쓰게 해야겠다면서 짐부터 빼야겠다고 하길래 애들 짐을 왜 빼냐고 당신 짐이나 빼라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남편이 안방을 비워드리자는 거냐고 그럼 우리는 어디서 자냐고 묻길래 안방을 비우긴 뭘 비우냐고 했죠. 방에 가서 당신 짐이나 빼오라고요. 일단 급한 것만 챙겨서 시댁으로 가라고 나머지는 집 가까우니까 당신이 와서 직접 챙겨가던지 하고 빠른 시일 내로 짐 전부 다 빼라 그랬어요. 남편이 어머님 모시는데 내 짐을 왜 빼냐고 하길래 어머님 모시고 살고 싶다고 당신이 당신 입으로 말하지 않았냐고 바로 대답해줬네요. 아무리 첫째가 군대를 가도 그렇지 오빠하고 여동생하고 한 방을 쓰게 만드는 게 말이나 되냐고요. 혼자 지내시는 어머님이 걱정되면 당신이 직접 가서 모시면 되는 거 아니냐고. 나도 당신 이야기 들어보니 우리 친정 부모님 생각이 나서 안 되겠다고. 애들 독립할 때까진 내가 어떻게든 참고 견뎌볼 테니 당신 장인 장모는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내가 자식이니까 두 분은 내가 모실 테니 당신은 시어머니 불편한 거 없게 잘 모시고 원 없이 효도해드리라고요. 남편은 자기가 하는 말을 제가 제대로 이해를 못한 것 같다며 모시고 산다는 게 내가 어머니 집에 들어가 산다는 게 아니고 어머니를 우리 집으로 모시는 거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이 집이 당신 혼자 사는 집이냐고 우리 네 가족 다 같이 사는 우리 집인 거 모르냐고요.
그런 중요한 일을 혼자 결정하는 것도 어이가 없고 싫다는데도 꼭 모셔야겠다고 하는데 이 일로 가족들끼리 얼굴 붉히를 만드는 것보다 당신 혼자 어머님 댁에 들어가서 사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 아니겠냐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남편이 제 말에 꼬투리를 잡더니 그럼 이 집이 네 혼자 집이냐고 애들 의견도 한번 들어보자고 하면서 언성을 높이더니 방에 있던 애들을 거실로 다 불러내는 겁니다. 안방에서 남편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긴 했지만 애들도 눈치가 있으니 무슨 이야기 하는지 대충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거실에 모이자마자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할머니랑 같이 살고 싶지 않다고 딱 잘라서 말을 해주더군요. 어머님이 그래도 손주인 애들한테는 저한테 하는 거와는 다르게 참 잘해주시긴 했어요. 남편도 그걸 알고 그걸 믿고 애들한테도 의견을 물어보자고 했던 거였겠죠. 다수결로 저를 찍어 누를 수 있다고 믿었나 본데. 잘해주신 건 잘해주신 거고 애들도 커가면서 제가 시어머니한테 어떤 대우를 받으며 지냈는지 그리고 남편이 시댁에 가서 얼마나 아무것도 안 하고 저 혼자만 부려먹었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커왔으니 시어머니를 이 집에 모셔서 함께 살게 된다면 집안 분위기가 말도 못하게 삭막해지겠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무리 첫째가 곧 군대를 간다고 해도 2년도 안 되는 짧은 기간인데 방 하나를 시어머니한테 비워주고 아무리 남매라고 해도 20살이 넘었는데 여태껏 따로 방 쓰다가 다 커서 방 하나를 같이 써야 한다는 사실도 엄청 싫었을 거예요. 남편이 할머니 모시고 사는데 불만이 있냐 없냐를 묻기도 전에 딱 잘라서 대답을 해주는데 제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남편이 할머니가 니들한테 그동안 얼마나 잘해줬는데 니들이 그럴 수가 있냐며 배은망덕하다고 입에 개거품을 무는데 딸아이가 남편한테 한마디 하더군요. 할머니가 자기들한테 잘해주셨던 만큼 엄마인 저에게도 똑같이 잘해주셨으면 반대 안 했을 거라더라고요. 할머니랑 같이 산다고 해서 아빠가 이 집에서 달라질 건 없지만 엄마는 아니지 않냐고요. 매일 엄마가 할머니한테 시달리면서 살게 뻔한데 그걸 알고도 모시고 살자고 하면 그거야말로 엄마한테 배은망덕한 자식이 되는 거 아니겠냐는데 20살 딸아이 말 한마디에 아무 반박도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하는 남편을 보니 정말 그 맛이 깨소금 맛이었네요. 남편한테 애들 생각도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 더 이야기할 게 있냐고. 짐 챙기는 거 도와줄 테니까 베란다 가서 가방이나 꺼내오라고 했네요. 세상 다 잃은 표정으로 멍하니 있더니 가방 꺼내오라는 말에 혼자 급발진을 해서는 악담을 쏟아내기 시작하더군요. 너는 안 늙는 줄 아냐. 애들이 뭐를 보고 배우겠냐고. 나중에 너도 똑같이 보살핌이 필요할 때 오늘 일을 후회하게 될 거다 하면서요. 당신 여태 누구랑 대화하고 있었냐고, 어디 혼자서 딴 데 다녀왔냐고 바로 받아쳐줬죠. 당신은 당신 소원대로 시어머니 모시고 나는 친정부모님 모시겠다고 하지 않았냐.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자식이 부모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혼자 딴소리를 하고 있냐고요.
애들 앞에서 이 문제로 나도 더 투닥거리기 싫으니 얼른 가서 짐이나 싸라고 했습니다. 짐 싸는 거라도 도와주려고 했는데 이제 도와줄 마음도 싹 사라졌으니 혼자 하라 그러고 저 혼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애들이 같이 가자고 따라 나오려고 했는데 그래도 애들 아빠인데 너무 비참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따라 나오지 말라고 했죠. 저 혼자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남편이 조금 불쌍하다 싶기도 했지만 또 제가 참고 넘어가 봤자 같은 일로 골머리 썩을 게 뻔한데 그냥 더는 생각하지 않기로 했죠. 그러던 중에 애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집에 빨리 좀 와야겠다고요. 저 나가자마자 남편도 곧바로 밖에 나갔는데 집에 할머니를 모셔왔다네요. 부랴부랴 집에 들어가 보니 시어머니가 현관문에서부터 저를 아주 잡아먹을 듯이 노려보고 있더군요. 어쩐 일로 오셨냐 물으니 어디 감히 마누라가 남편을 내쫓을 수가 있냐며 다짜고짜 제 머리채를 낚아채더군요. 난데없는 상황에 당황스러웠는데 다행히 애들이 뜯어말려줘서 금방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남편은 지 엄마 뒤에 숨어서 팔짱 끼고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더군요. 당해도 싸니 당한 거라는 표정을 짓고 있으면서요. 저도 며느리이자 애들 엄마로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인정하지만 머리채까지 잡힌 마당에 20년 넘는 세월 쌓여왔던 감정이 폭발해서 한마디 했어요. 그럼 뭐 남편을 내 손으로 내쫓을 게 아니라 어머님처럼 제 발로 집 나가게 만들었어야 했었던 거냐고요. 시어머니 잊고 싶은 아픈 기억을 후벼판 건 제가 100번 잘못한 게 맞습니다. 시어머니도 제가 저렇게 나오니 충격이 컸었나 봐요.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저한테 고래고래 소리 지르다가 너 같은 걸 며느리로 들인 내 잘못이다 외치며 빠른 시일 내로 이혼 서류 작성해 보내줄 테니 마음의 준비나 단단히 하고 있으라고 큰 소리치고 남편 데리고 나가셨죠. 한바탕 전쟁통을 방불케 하는 상황을 겪고 나니 온몸에 힘이 쭉 빠지더군요. 애들이 제 편을 들어주면서 괜찮다고 하긴 했지만 여태껏 참고 견뎌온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이렇게 찍게 되는구나 싶어서 망연자실했습니다. 이혼하는 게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말마따나 재산이야 공평하게 반반 나누면 그만이고 애들도 다 커서 자기 앞가림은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친정 부모님도 계시고 저도 제 직장이 있는데 먹고 사는 걱정은 하나도 되지 않더군요. 다음 날이라도 당장 이혼 서류 작성해서 가져올 줄 알았는데 한 달이 지나도록 남편도 시어머니도 저희 집에 코빼기도 비추지 않았어요. 먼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기에 아무 때나 가져오라는 심정이었습니다. 차라리 바로 다음 날 왔었으면 저도 다시 고민하고 또 고민해봤을 텐데 한 달이 넘도록 시간을 주니 오히려 차분하게 마음 정리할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혼을 하는 걸로 완전히 마음을 굳히게 되었죠. 마음 정리하고 일주일이 채 안 되었을 때 퇴근 후에 여느 때처럼 저녁 식사 차려놓고 애들하고 밥 먹고 있는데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남편이었어요. 무슨 일이라도 있었냐는 듯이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더니 밥을 달라고 하더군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묵묵히 밥을 다 먹고는 자연스럽게 안방 침대에 들어가서 드러눕는데 이혼 서류를 가져온 것도 아니고 사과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는 건가 싶더라고요. 남편한테는 말도 꺼내기 싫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해 어머님 아들이 왜 우리 집에 와 있는지 모르겠다고 오셔서 데려가시든지 하셔라. 제 할 말만 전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1분도 안 걸려서 시어머니한테 다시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더니 이제 할 만큼 하지 않았냐고 하면서 남편과 화해를 하랍니다. 이혼시킨다고 하시더니 왜 이제 와서 말을 바꾸시냐고 나는 내 마음 바꿀 생각이 없다고 말했어요. 어머님은 다 늙어서 효도받아야 할 상황에 당신이 아들 뒷바라지를 해주게 생겼냐고 그냥 원래 살던 대로 혼자서 편하게 지내고 싶으니 이제 와서 남편을 다시 데려가랍니다. 합가하자고 난리칠 땐 언제고 소원대로 합가시켜줬더니 이제 와서 마음을 바꾸시면 어떡하냐. 남편만 혼자 보낸 게 아니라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사셨어도 한 달 만에 이렇게 마음을 바꾸셨을 거냐 따지니 아무 말도 못 하시더군요. 합가해서 며느리가 모셔주고 살 줄 알았는데 혼자서는 밥도 못 차려 먹는 아들 뒷바라지 하려니 혹이 하나 생기신 것 같아 그러시냐고 일 없다 말하고 다시 전화 끊었습니다. 그 와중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방에 들어가 있던 남편이 제가 통화하는 내용을 들었는지 갑자기 뛰쳐나와선 너는 시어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정신 못 차리고 저러는 걸 보니 역시 괜히 마음 약해져서 남편을 다시 받아주지 않기를 잘했다 싶었죠. 그날 어머님이 내 머리채 잡고 폭언을 했던 것 말고도 여러 가지 증거도 가지고 있으니 좋은 변호사부터 알아보라고 했어요. 처음 말했던 대로 이혼 서류 작성해서 가져오면 소송까지는 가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말했죠. 남편은 씩씩거리더니 다시 집을 나갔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말했던 대로 이혼 서류를 가져왔고 얼마 전에 결국 남편과 이혼 서류 접수하고 길고 긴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이혼하고 시댁으로 갔는지 어머님한테 애물단지 취급받다가 시댁에서도 쫓겨났을지는 궁금하지도 않아요. 다만 이혼 서류 접수하려고 만났던 그날 몰골이 아주 말이 아니더군요. 조강지처 말이라도 잘 들었으면 적어도 저렇게 어디 가서 애물단지 취급은 받지 않았을 텐데 싶었어요. 그간 살아온 정이 있으니 저 사람이 어디 가서 밥은 제대로 얻어먹고 다닐지 걱정이 되긴 했는데 마음 굳혔으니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충분한 기회를 줬었고 남편은 그걸 제 발로 차고 나갔으니 그 값은 자기가 치러야겠죠. 우리 아들도 군대 다녀와서 몇 년 뒤면 결혼을 하겠다고 하겠죠. 저도 누군가에게는 시어머니가 될 사람입니다만 적어도 제 시어머니 같은 사람만은 되지 말아야겠어요. 이렇게 모든 게 다 끝나고 나니 적어도 제 마음 하나만큼은 홀가분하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